내가 한번 가라앉았다가 이렇게 아예 올라와.
근데 서정이는 아까 디카페인 아니면 그 페퍼민트 뭐 그런 거.
그거 힘 받아서. 자, 힘 풀어봐 일단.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다가 내가 한번 이렇게 죽였다가 이거를 여기까지 못 오나?
제가 힘 빨리 사람들 오기 전에 빨리 주문 완료해버려.
응, 힘 조금 주고 해다가 주었다가 시작.
벽까지 안 가서 하는
어, 하고 여기서부터 아예 주- 완전 죽어봐봐. 헤드 죽이면 돼. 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움직임이 시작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아마 저쪽까지 와야겠지? 아, 뭔가 너 절로 방향성이 절로 가는 거.
아, 이렇게요? 내가 내, 내가 너 그치? 근데 약간 여기서 아슬아슬한 모먼트가 하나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 내가 봤을 때 종빈이는 진짜 잘 못 챙기고
해서 쓰러졌다 투.
너 맛 없었지, 과자?
알아서 아메리카노 어, 너무 난 그 제일 힘들었어.
어떡해. 나 졸업하지 못해. 나 추워. 너무 추워. 엄마. 엄마.
졸업하지 마라 그냥. 아.
왜요?
어제 너 졸업하고 할 것도 없잖아.
할 거 많은데.
뭐 할 건데?
할 거 많아요. 졸업 안 하면 할 것도 못해요, 저는 지금. 아, 졸업해야 되는데. 졸업을 못하게 생겨서.
그거 봤냐? 어쩔 수가 없었다.
아, 그거 재미없대요.
야, 난 그거 욕하면서 봤어.
재밌어요?
아, 욕까진 아니고 그냥 이게 뭘까?
왜요?
내가 하, 그러니까 약간 보면서 왜 무용 작품도 친절한 무용 작품이 있고 불친절한 무용 작품이 있잖아.
네. 네.
근데 영화를 보면서 불친절한 무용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
왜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엄청 이해하기가 난 힘들었거든.
뭔 내용이에요? 어쩔 수가 없다.
그러니까 박, 박찬욱 감독 자체가 약간 그런가 봐.
네.
그 이야기를 풀어가는 방식이.
네.
그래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떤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될지 사실 뭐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병헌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일들이고
왜요? 네.
그러니까 뭐 그냥 블랙 코미디?
음,
블랙 코미디 느낌인데 나는 보고 그냥 약간 물음표만 떠 있는 거야. 아, 이게 뭔가 내가 이해를 못한 그게 분명 있을 것 같아서.
음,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이동진 평론가랑 그 박찬욱 감독이 올려놓은 거야, 영상을.
네.
그래서 다 보고 하니까 그제서야 조금 그래도 아, 이런 거였구나.
안, 볼만도 안 해요? 그럼 추천 안 해요? 저 보려고 했는 체인소맨 본 거거든요.
나는 그런 거 좋아해서.
아, 추워.
나 순간 나 이거 침인 줄 알았어.
아니잖아요. 이거 까진 거예요, 까진 거. 침 흘렸으면 진짜 아깝겠다. 그럼 저 집 보내줄 거예요? 그 정도로 피곤하면.
아, 네가 침 흘리는데, 네가 침 흘리는데 내가 널 왜?
<laughs> 피곤하면 침 집 보내준대요. 다 침 흘리고 올게요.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아, 맨날 연습하기 싫다고만 하고.
제가요?
그럼 너가 하지 내가 할까?
그래도 열심히 하죠, 항상.
근데 너 얼굴이 안 찍히고 있어. 지금 또 이상하게 나와서 뭐라 하겠다.
왼을 사니까 왼쪽으로 나와주세요. 왼쪽. 비초비, 초코 과자. 저 초코 하나 먹으면 좀 힘날 것 같아요. 매점, 매점 좀 갔다 올게요.
아, 아, 좀 이따 같이 나가자.
오빠 저거 충전되면요?
응.
좋아요. 아.
아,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아, 나는 아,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좀,
재미없다던데.
근데 호불호가 진짜 진짜 많이 갈릴 것 같아.
음. 안 볼래요, 그럼.
그치? 안 봐도 딱히 막 후회는 안 돼. 약간
근데 요즘 영화 많이 나왔던데.
너 최근에 본 한국 영화 뭐?
한국 영화요? 뭐였지? 요즘 왜?
아니, 나 마블 안 보기 시작하니까 보 극장에 갈 이유가 없던데.
음.
에프원 보고 그 전에 파묘 보고.
엥? 그렇게 오래됐다고요?
응.
저도 저 에프원 보고 최근에 체인소맨 영화관에서 본 게 며칠 일본 사람이랑 연애하고 싶어요.
해. 아, 잘생긴 남자들은 진짜 잘생긴 것 같아. 일본 남자들.
응. 연애 진짜 많아요. 오빠 토모토모 커플 몰라요? 토모토모.
아, 몰라.
토모토모 모른다고요?
몰라, 몰라.
유인짱? 토모짱?
아, 뭐, 한국말 해라. 어?
와, 토모.
그 애기 낳은 애들?
아, 뭔 소리예요?
아니야, 그 왜 일본인 커플 중에 그 태풍 나가지고 집에 못 돌아가 하는 그 커플 몰라? 릴스에서 여자가 이렇게 뛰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걔 진짜 이거 이거, 이거 릴스 이천만 가까이 됐는데 조회수.
아닌데요? 토모토모가 제일 유명한데 얘네 이게 뭐예요?
아니 그거 몰라? 그 갈 집에 얘는 아니야.
얘네 커플 몰라요?
아, 얘는 아니야. 뭐냐. 남자가 잘생겼네.
남자 일본인이니까요. 여자는 한국인.
아, 그래?
귀엽죠? 너무해.
아, 뭐 안 맞으면 안 맞으면 이혼하는 거지.
사랑의 변환이 어떡해.
너 왜 헤어졌니 그러면?
사람이 변해서요. 전 안 변했잖아요.
사랑이 변했지. 사람은 안 변하지.
사람이 변하니까 사랑이 변하는 거예요.
아, 사람은 안 변해.
사람 변해요.
사람은 안 변해.
왜 안 변한다고 생각해요?
사랑이 변하는 거지.
그건 오빠 기준이에요. 사랑이 변하니 사랑이 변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사람은 안 변한다니까.
사람 변한, 오빠 사람은 안 변한다 파예요?
어.
전 사람 변할 수 있다 파예요.
아니, 그러니까 변한 척하는 거지.
아니에요.
아,
왜요? 오빠 보면 여전히 쓰레기?
아니 그냥 뭔가 아니 아니 그런 그러니까 남녀 사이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인생 애들 보면은 뭔가 그러니까 뭔가 괜찮아진 부분이 보이다가도 결국에는 돌아온다거나 그냥 그 숨기고 있는 그게 보이지 않아?
그러니까 그럴 확률이 큰 거지 변하는 사람도 있다 이거죠 저는.
그 변한 그러니까 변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참는다라는 거야.
그런 사람이 대부분이긴 해요 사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욕하는 게 아니라 본성 자체가 난 악하다 쪽이야.
아, 아,
인간은.
아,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그거 자체가 바꿀 수가 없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냥 어, 억누르고 사는 거지. 음. 난, 난 약간 그래.
억누르고 살다 보면 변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그러니까 그게 난 약간 그게 이제 극한의 상황에 몰리거나 그렇게 억누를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못 누른다 파인 거고. 근데 뭐 거기까지 안 가도 나는 그냥 뭐 변할 수는 있겠지. 근데 본질적으로는 변하기 힘들다고 나는 생각해. 그 자취하기 전에 시간 붕 뜨면 갈 데가 없잖아.
네.
그럼 나 그냥 카페에 들어가가지고 노트북 켜고 게임했었어.
롤 같은 거요?
아, 롤은 사양이 안 돼서 안 됐고 뭐 크아나 메이플이나 그런 사양 낮은 게임들.
아, 크아 재밌겠다. 저 크아 진짜 잘하는데.
피씨방 한두 번 가다가 너무 비싸가지고.
비싸긴 하지. 게임 중독.
인정. 야 그래도 술, 술이나 그런 거 중독 아닌 게 어디야.
그렇긴 하죠.
난, 난 술보다 게임이 낫다 라고 생각하는 중. 아, 나 그 릴스 내리는데 누가 편의점에서 얼음컵에다 소주를 그냥 이렇게 들이부어서 빨대 꽂고 마시면서 나가는 그 릴스를 봤어.
근데 게임 중독.
그래서
그런 사람도 있긴 해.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다 릴스에 술 마시는 거야.
그 여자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남자 어떤 남잔데 내가 본 건 아, 술 진짜 좋아하는구나 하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소주는 쉽지 않은데.
아, 난 진짜 모- 모르겠어.
소주는 내 돈을 왜 사 먹는 거지?
너 돈을 주고 사 먹잖아.
그러니까 편의점 같은 데서 혼자.
아,
애들이랑은 뭐 그 분위기 때문에. 근데 혼자 있는 저 분위기 모르겠어요.
다시.
혼술의 분위기.
어, 아니 나 맥주까지는 이해할 것 같아.
뭐 진짜 힘들고 뭔가 그런 날, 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죠.
뭐 그냥 뭐 허전하거나 마시고 음, 케이지비 같은 거.
맛있는 맥주도 있으니까. 소주는 아
소주는 맛도 없고. 근데 그 사람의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였어. 그래서 신기했어.
소주를 진짜 먹는 사람은 진짜 어른이에요. 찐.
아, 나 저번에 했던 거 스근하게 체크해보면서 가봅시다.
네.
아, 원, 그 요번 주나 다음 주에 옷 사러 가자. 그래야 가방 빨리 사고 할 듯. 아, 이 노래 무드가 좋긴 한데. 어, 체크하고 있어봐.
네.
아, 캐논도 생각했었다.
캐논이 뭐예요?
캐논, 그, 그 작년인가 재작년 가은이 콩쿠르 막.
어?
캐논, 캐논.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와서 만원경이었던 것 같은데.
어, 만원경이었는데 만원경 할 때 조금 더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저번에는 이렇게 하고 갑자기 툭이었거든.
네.
뭔가 여기 올 때부터 이렇게 와서 시선이 천천히
위에 뭔가,
객석으로 가서 이렇게. 그러니까 동작이 멈춰 있지 않게 계속 플레이 되게.
음,
계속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정말 작은 그거라도 계속 뭔가 멈추는 느낌이 없이.
네.
진짜 궁금해서 보고
아, 여기 봤다가 정면 보면서, 네.
어, 정, 정면 보면서 계속 하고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서 그냥 바로 걸어보자.
네.
그래서 동선이 요로 가면서 요쪽부터 보고 계속 걸어야 돼.
음, 여기 센터에서 센터
근데 계속 걸으면서
봤다가 다시 여기 보면서.
보고 이 시선을 그대로 따라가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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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렇게 연결될 수 있을까?
네. 그러면 여기서 냄새를 여기서 맡잖아요.
응,
맡고 사선으로 찌르면서 바로 잡는 거 아니, 아니죠?
응, 요렇게.
맡고.
그래서 약간 진짜 나비처럼 몰라 편한 대로 약간 이렇게 돌다가 내 주변에 그 나비가 꽃가루 떨어뜨려가지고 다시 너가 이렇게 해주는 느낌으로 한 다음에 그대로 가져와서 바로 갈 수 있겠어?
아,
그 초반에 서머 피아노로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바이올린으로 시작하잖아.
네, 어떤가요?
어, 바이올린 하는 부분 하고 한번 그 서머 제대로 피아노 뜬뜬뜬뜬 나올 때 약간 조금 더 동작화 시켜볼 수 있어?
힘들어.
그러니까 조금 더 확실하게. 그러니까 좀 더 에너지 있게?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던 동작을 조금 더 확실하게 라고 하면 편하려나? 뭔가 조금 더 둥글게 모르겠어.
동선이 둥글게, 제 몸이 둥글게요?
동선이. 근데 아마 둥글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동작도 둥글게 될 것 같아. 다시 처음부터 한번 틀어볼게. 지금 좋아. 근데 지금 느낌 너무 좋아.
어, 힘들어.
음.